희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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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볼 세븐나이츠 어, 길드전 시즌 구 보상 코스튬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면은 길드가 여러분 초기화 됐죠? 길드전. 여기서 이제 시즌 보상이 이제 new가 써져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손오공 코스튬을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한번 영상 찍고 있어요. <laughs> 어, 길드전 시즌 점수가 이만 칠천 점 이상 길드, 그리고 증표 열다섯 개 이상. 어, 제가 획득을 다 했는데 설마 못 받는 거 아니죠? <laughs> 우리 히바의 길드 이만 구천 점까지 만들었고요. 그리고 증표? 증표는 이제 구십 몇 개 했는데 한번 시즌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옆에 가운데 보상받기 뭐 나오지? 어, 오, 받아보겠습니다. 삐로롱! 어, 길드 등급 보상으로 루비 백이십 개 우편으로 발송하였습니다. 토파즈 열두 개. 어? 뭐야?
편지가 왔나봐요.
코스튬은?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어? 차용하기 있다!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오! <laughs> 차용하기 여러분 떴는데 뭐야, 받, 받는 효과가 없어? 껴보겠습니다. 와! <laughs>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야, 길드전. 오, 일단 기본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진짜 손오공 느낌 나게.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자, 원숭이인데 여기서 이제 길드전, 길드 수호자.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야, 체력 이백, 공격 사십, 방어 이십. 오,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초상화도 이렇게 좀 뭔가 까리하게 멋있게 바뀌고 사람처럼 바뀌었네, 사람. 오, 그리고 망토, 야, 이거죠. 와, 방토, 어, 망토 되게 멋있는데? 그리고 지금 지팡이에 새가 있어요, 새. 독수리인가? 와, 멋있고, 무기도 멋있고, 캐릭터 멋있어진 것 같습니다. 이걸로 한번 여러분 길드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이야, 괜찮은데? 근데 지금 길드전 영웅을 못 바꾸죠? 세팅을 못했네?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카일, 델론즈, 엘리시아, 테오, 에이스로 한번 가볼게요.
자신의 힘을 정렬 완료.
아, 잠깐만! 잘못 갔다. 아.
<laughs> 잘못 갔다. <laughs> 결투장이었어. <laughs> 이렇게 되면 결투장 한번 가보고 길드는 가겠습니다. 뭐야, 뜻 <laughs> 의문의 일 패. 설마 의문의 일 패? 흑풍참. 아니 뭐야 이게 결투장이었어? <gasps> 세다. 달빛검 앞에 사라져라. 그렇죠. 룩 죽이고요. 플래티넘 진짜 세다. 에이스 죽이고요. 절세포각! 안 먹힌다. 저쪽 카르마 있네, 카르마. 절망의 폭풍. 아프다. 와우, 엘리시아 죽고요. 죽음의 일격! 발리시아 죽이고요. 희망 있나? 희망 있나? 화오의 화오. 이거 아프지? 아! 사슬의 무덤! 오, 이기나? 내려쳐라! 태오, 태어났다. 한번. 아, 델론 죽고요. 흑풍참. 아니야, 카, 카, 안 죽고, 안 죽고. 에이스 태어나고, 핵풍참. 여기서 카일 한 번만 때려라, 카일. 카일, 카일. 카일이 때려야 되는데, 카일. 흑인 만월참. 에이스 죽고요. 흑인 만월참. 아니, 카일 왜 안 때려? 한 번 때리면은 내리치는데. 오, 이겼습니다. 오, 플래티넘 이겼는데? <laughs> 뜻밖의 여정이었는데 이겼어요. 개이득인데? 이번에 진짜 길드전. 보상 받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시즌 특별 보상 뭐가 나올까요? 누구 코스튬 나올까요? 하여튼 손오공 받아서 되게 좋습니다. 이번에도 길드전 열심히 해야지. 저는 좀 약한 데를 좀 공략하거든요. 지금 희바의 길드가 여러분 이기고 있네요. 이렇게 된, 이렇게 된 김에 여러분 희바의 길드 다들 여러분 오세요. <laughs> 히, 희바의 길드로 다들 가입하러 오세요. 여기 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 가볼게요. 고!
우리가 함께라면
시즌 구 코스튬 손오공 아까 받았죠? 하지만 손오공을 안 껴가지고 못 보네요.
오, 에이스 죽이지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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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핵풍참. 그렇죠! 아이고, 아파라. 사슬의 무덤! 야, 저쪽 카일 되게 속, 속공 빠른가 보다. 루디 죽고요. 먹어라! 흑인 만월창. 야, 좀 발릴 것 같은데, 이거? 달빛검 앞에 사라져라! 오케이. 저 개 죽이고, 개. 흑풍참. 에이스 태어나나? <gasps> 카일 한 번도 안 때리고 죽는 거야? 카일 좀 때려라, 카일. 오케이. 철새포갑. 아, 내 카일 죽고요. 이게 뭔가요? 와, 흑풍참. 그래, 그렇죠, 그렇죠. 카일 죽고. 오케이! 이겼다. <laughs> 하지만 증표 하나밖에 못 얻는 거 아니야, 이거?
어리석.
아, 값진 승부였다. 어, 두 개 얻네, 두 개.
섬멸 완료.
그리고 어디부터 볼까? 오, 세 보인다. 오, 이거 세 보이는데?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리가 사십이긴 한데 누가 이길까요? 고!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섬멸 완료.
가자! 이번에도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린이 있어, 린. 내가 속공 빠른가 보다. 흩날려라, 천문행! 안 먹히고요. 용린 성하. 이거 아픈데. 와, 많이 먹혔다. 흑풍참, 태풍창? 그렇죠. 좀 먹혔다. 아, 지, 진영 바꾸지 마. 야, 아프다. 야, 태호가 저쪽 가 있으면 어떡하냐. 흑인 만월창. <laughs> 태호가 저쪽 가 있네. 멸악권. 게이득 받죠. 사슬의 무덤. 가자. 오케이.
죽음을
죽음의 일격. 게이득. 에이스 태어나죠? 태어나고요. 사신의 심판. 사신 강림하라. 그렇죠. 이겁니다. 야, 아, 풀렸다. 태어, 네, 델론즈 죽겠다.
델론즈 각성하자. 소나기 나갑니다. 원기호 먹어라. 아, 사신의 심판 가라. 그렇지. 아, 뭐야. 아직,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분신을 했죠, 분신. 이런 분신. 한 번 더 때리면 내리치죠? 한 번 더 때리자. 오케이, 내려쳐라! 쟤만 죽이면 이기는 거예요. 분신만. 먹어라! 사신단무! 이거지! 좋습니다. 이것도 두 개 얻겠다, 두 개. 증표. 하나 없네? 아, 이거 아깝다.
섬멸 완료.
근데 제가 지금 길드에서 사 위네, 사 위. <laughs>
편지가 왔나봐요.
아까 받았던 루비도 받고, 토파즈도 받고, 개이득이죠? 그, 여러분, 그 다음 영상은 펫, 사성 펫 소환권을 할 건데요. 기대해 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네, 길드전 시즌구 코스튬도 받고, 길드전도 해봤고요. 예, 뜻밖의 결투장에서 이어받고, <laughs> 네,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 써주시고, <laughs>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에 여러분 봅시다. 세븐나이츠 다음에 볼게요. 안녕. 야, 길드전. 오, 일단 기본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진짜 손오공 느낌 나게.
이거 완전히 애송이 싸움 아니야?
진짜 원숭이.